야.
어머, 어머, 깜짝 놀랐네.
<laughs> 너 왜 이렇게 헬쑥해?
<laughs> 너 국수나무 갈까?
캐는 국수나무?
어.
신는 떡볶이 말고?
응.
왜?
그냥.
아니야, 국수 신는 떡볶이 먹어. <laughs>
나 떡볶이 먹고 싶어? 파스타 먹자, 파스타.
어, 네가 뭐 파스타?
이름 없는 파스타.
아니야, 나 네가 신는 떡볶이 얘기해서 이미 그거 상상하는 거 다 먹는 거 다 상상 완료했는데 무슨.
항상 해버렸어?
어.
그러면 너 조건 하나.
뭐?
치즈볼.
아, 오케이, 콜. 그럼 이렇게 뜨면은 예쁘게 나온다는 거지? 네 말은?
어.
아, 이렇게?
줘, 그거 아니야.
야, 너 떨어뜨리면 너 알지?
이렇게, 이렇게.
야, 창피해, 창피해. 우리는 문화인이라서 지금 어디 가지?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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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, 도, 관, 도, 관.
계단 시기는 날 골라. 서, 서, 서.
여기 쬐게 오래됐고. 근데 아니야, 마두도서관도 오래됐는데. <laughs> 어머머.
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막, 뭐 이렇게 학원이나 막 태권도 막 이런 거 있었구나, 이게.
택헌, 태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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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권.
정말 초등학교네?
정투, 정투.
정말 초등학교.
내가 널 어디까지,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내가 너를 가르쳐야 될까? 뭐하니? 어머.
되게 다양하다.
어? 안녕하세요. 유정은 어디 갔어? 아, 자고 있어요? 아, 어째 답장이 없더라. 누가 봐도, <laughs> 누가 봐도 자다 깼는 거지요, 거지. <laughs> 이렇게 돼. 너 초코 먹는다며 왜 고민하는 척해.
아, 너.
나는 밀크티랑 초코 아이스로 주세요.
둘 다 아이스 맞으세요?
네.
어. 처음 보지.
왜? <laughs>
나오잖아. 아, 눈도 이상하다고.
봐봐, 나 봐봐.
여기.
지금 똑같은데? 아, 여기가 부은 게 아니라?
아니야.
여기가 부은 게 아니라.
여기는 원래 쌍꺼풀이 없고 여기
어. 그게 아니라 지금 그냥 전체적으로. 그래, 그래. 너 지켜줄게. 너 지금 나오면 안 되겠다. 빨리 다시 봐줘. 이제 색감 좀 괜찮아졌어.
괜찮네.
그러니까 위로 아래에서만 안 찍으면.
이게 이렇게 찍으면 괜찮아. 그치? 근데 이걸로 봐, 일로 와봐.
근데 코앞으로 가면 쿠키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<laughs> 이렇게 되면 얘 몸에 디퓨저 뿌리고 왔어. 진짜로 디퓨저 장난하는 게 아니라.
아니 그게
막 향수, 그 향수가 아니라 그게 뭐였지? 그 청포도 그거.
아니 됐어. 그만 말해. 재미없어.
아, 막 몸 뿌리는 거 있단 말이야?
근데 내가 너무 커가지고 하영이한테 공병 하나 준 거야, 조그마한 거. 그거 뿌리라고. 근데 그게 거기에 이미 뭐가 담겨져 있어가지고 향수가 맛있어. 아니야.
뿌릴 때 몰랐어?
아니 이미 이게 두 방을 팍 뿌렸다니까?
그러니까 알고 있지. 어, 완전 맛있어.
밀크티 줘봐.
초코 완전 진해. 오케이. 나 집에 가서 뭐 먹으면서 뭐지?
젤리 이제 없어?
어제 샀어. 아, 젤리 많아. 나 아직 그 인지가 준 것도 많아.
그러니까 그럼 그거 먹으면서 봐.
그러니까 그게 최선이냐고.
그래.
아, 진짜 미치겠네. <laughs> 고뇌.
안 가가지고 뭐 그냥 하진 않고 그냥 계속 쉬기만 해야겠다.
계속 감 가서 쉰단 말 좀 하지 마. 누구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. 재밌겠다. <laughs> 잘 갔다 와. <laughs> 그런가 보다. 얘 쟤 또 큰 거 같지 않냐? 그치?
아, 똑같아.
저 맨 위에 있는 이파리 자란 거 같은데?
아, 똑같아.
아니야, 정확하게 내가 정확하게 기억하는데 저 맨 꼭대기에 있는 게 자란 거 같아.
똑같아. 아니. 짭조름했지?
어.
거기 소금 혀로 이렇게 찍어 먹는 느낌일까?
아, 그만 말해. 구역질 나니까 <laughs> 토할 것 같아.
아, 내가 이거 해주려고.
아, 그러니까 하지 마. 내 얼굴에 더러운 거 손대지 마.
아니, 더러워.
더러워. 너 손 안 씻었잖아.
아니야, 계속 씻었어.
너 소독도 해, 그러면. 그래, 너 나 이거.
불에 한번
<laughs>
세포도 다 죽었어.
세포 얘기까지는 좀 재미없었다. 다음에 얘기할 때는 거기까지는 좀 주의해줘.
그때 같이,
어, 이거 또 자기 혼자 틀어졌어.
아니 같이 놀.
자기. <laughs> 안녕.
이렇게 올라오고 있어.
남자친구도 출연해달라고.
너도 인사해.
안녕. <laughs> 창피하니까 나가자. 빠잉. 안녕히 계세요.